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삶으로 모두의 구원을 이루어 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구원을 이루어 가라. 어제에 이어서 두 번째 메시지를 증거하겠습니다. 십이 절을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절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 구원을 이루어야 되는데 어제는 이제 개인적 차원에서의 구원을 이루는 방법이 무엇인가, 또 구원을 이룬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나누었습니다. 구원을 내가 받은 것에 만족하지 말고 이 구원으로 살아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구원으로 산다는 것은 내 삶의 모든 시간과 공간에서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대표적인 예가 요셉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총무로 살아가면서 한번 승진할 기회가 있었어요. 제가 주일에도 뭐 살펴봤지만 그 승진할 기회가 언제였냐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과 직면했을 때입니다. 그때 요셉이 선택한 신앙적인 결단이 뭐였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할 수 없다 라고 고백하고 선포하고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끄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아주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상적인 이익이 내 눈앞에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면 끊어낼 줄 아는 것. 그리고 남들이 다 가기 싫은 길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이라면 마땅히 그 길을 가는 것. 그것이 구원을 이루는 삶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인 것이죠. 오늘은 그 다음 이야기인데요. 그러면 그렇게 나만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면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나만 그렇게 산다고 되는 것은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십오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십오 절 시작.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면. 여러분, 이 말씀을 공동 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볼 텐데요. 화면을 보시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하여 여러분은 나무랄 데 없는 순결한 사람이 되어 이 악하고 비뚤어진 세상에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가 되어 하늘을 비추는 별들처럼 빛을 내십시오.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한다고 오늘 지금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나만 구원을 선물로 받아서 그 구원을 이루어 가면서 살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별들이 모든 사람을 비추듯이 모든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빌립보 교회 성도들 여러분이 그렇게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합니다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 한 사람 구원받고 나 한 사람의 구원을 이루는 것은 우리 모두가 사실은 다 원하는 것이죠. 나 자신의 구원을 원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별이 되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일은 누가 할 수 있나요? 우리 십삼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하나님의 기쁘신 그 뜻을 나의 소원으로 두고 행하는 그 사람이 세상을 비추는 하늘의 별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나의 유익과 나의 안위와 나의 구원만을 내 마음의 소원을, 소원으로 두는 사람이 있고요. 그것 말고 하나님의 뜻을 나의 소원으로 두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을 성경은 사명자로 여기죠. 그러니까 여러분, 성도 중에도요, 나의 유익과 나의 구원과 나의 만족과 나의 안위를 소원에 두고 사는 성도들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나의 소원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나의 소원으로 두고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구원을 이루도록 그 돕는 별이 되기를 소원하는 사람들이, 성도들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솔직히 많지는 않습니다. 경험적으로 보면 많지는 않아요. 그런데 감사한 것은 제가 이렇게 그래도 십오 년 동안 이렇게 목회를 해오면서 보면 교회마다 정말로 그 다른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그 마음 가운데 소원이 있는 성도들을 항상 보아왔고 그분들과 동역하며 이렇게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나 혼자 구원을 이루는 삶이 아니라, 우리 가정만 구원을 이루는 삶이 아니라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식구들도 함께 구원을 이루도록 돕는 별이 되기를 소망하는 사람들이 교회에는 항상 존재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보다 어, 남, 자기가 남들보다 더 가진 것으로 그 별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재능을 더 주신 성도는 그 재능으로 별이 되기를 소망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남다른 건강을 주신 성도는 그 남다른 건강으로 별이 되기를 소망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다른 사람보다 물질을 더 많이 준 성도는 그 물질로 별이 되기를 소원하는 것이고, 이렇게 다 각자의 하나님께서 나에게 더 주신 것을 사명으로 바꾸어서 그것을 별이 되기를 소망하며 쓰임받고 사는 것이죠. 다른 사람을 구원에 이르도록 돕는 별이 되는 것은 여러분 소원함이 있어야 됩니다. 억지로 끌고 갈 수 없는 거예요. 이 소원함이 없으면 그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이 나의 소원으로 이 딱 붙는 요 작업은요, 그 누구도 도와줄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그리고 오직 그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나의 소원으로 여기는 그 성도만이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억지로 끌고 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 마음 가운데 이 별이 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부어 주셔야 가능한 것이죠. 제가 기도하는 게 이겁니다. 우리 교회 담임 목사로서 원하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돕는 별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 여기저기서 세워졌으면 좋겠다. 그래서 함께 그 일을 꿈꾸고 그 일을 이뤄가면 좋겠다. 그런 별이 되기를 소원하는 성도들, 그냥 억지로 억지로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마음 가운데 정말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게 나의 소원인 거예요. 하나님, 제가 그렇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그게 소원인 거예요. 그런 성도들이 우리 교회에 많아지면 좋겠다라는 기도를 갖습니다. 벽이, 별이 되기를 소원해야 십사 절이 가능한 것이거든요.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별이 되는 일은 억지로 안 돼요. 억지로 시키면요 원망하고요. 억지로 시키면 이 시시비비를 가리는 일에 에너지를 다 낭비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동역하는 일은 억지로 안 됩니다. 억지로. 하나님이 그 마음의 소원으로 부어 주셔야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제가 매일 여러분 앞에서 설교를 하는데 일주일이면 뭐 오 일 설교하잖아요. 설교를 하는데 제가 여기서 설교를 억지로 하는 것을 여러분이 느낀다고 생각해 보세요. 제가 설교를 아무런 기쁨 없이 억지로 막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하는 것이 기쁨이 되지 못하고 감사가 되지 못하고 어떻게 하면 더 잘 전할 수 있을까라는 열정이 여러분들한테 전해지지 않으면 여러분, 그 설교를 듣는 여러분들 고욕 아니겠습니까?
안 그러시겠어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담임 목사가 여러분이 교회에서 섬기는 거를 보는데요, 누가 봐도 저거는 코 껴가지고 억지로 억지로 섬기는 거예요. 솔직히 안 시키고 싶어요. 만약에 그런 성도의 모습을 제가 본다면 네, 안 시키고 싶습니다. 기쁨으로 감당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기쁨으로 하셔야 되는 거죠. 그러면 바울이 왜 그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을 내 마음에 소원으로 드는 그 별이 되기를 권면하고 있을까요? 십육 절인데요. 같이 읽어보죠. 십육 절 시작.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바울의 자랑이 되게 하려고 지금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야, 너희들 별이 되라. 나의 자랑이 좀 됐으면 좋겠다. 바울이 죽는 그날 하나님, 저 빌립보 교회를 보세요. 부족하지만 말씀으로 양육한 이 성도들이 구원을 이루고 다른 사람들을 구원에 이르도록 지금 별로 쓰임받고 있지 않습니까? 제 자랑들입니다. 하나님 보십시오. 그렇게 자랑하고 싶은 것이죠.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성도들이 많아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정말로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 세상에서 제일 큰 교회는 안 돼도 됩니다. 뭐 그런 교회가 될 필요는 없어요. 뭐 무조건 큰 교회가 된다고 다 좋은 건 아니죠. 물론 그렇다고 무조건 작다고 좋은 것도 아닙니다. <laughs> 그 건강하게 부흥하는 게 중요한 것이죠. 그냥 수적으로만 많아지고 뭐 그냥 각종 이벤트를 다 동원해서, 여러분 만약에 어느 한 날 <laughs> 어느 한 날 제가 좀 약간 돌아가지고 교회 오면 무조건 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 교회 뭐 그 정도 재정은 되니까요. 지금 한 이백 명 좀 넘게 오거든요. 매주 이제 좀 안정이 됐어요. 한 이백오 명에서 십 명 사이를 이제 흔들림 없이 출석을 해요, 우리 교회가. 그러면 만 원씩 준다고 저기 밖에 현수막 걸면요, 사백 명 될걸요. 금방. 그 한때 그런 교회가 있었어요. 교회 재정으로 오시면 돈 드립니다, 오십시오 해가지고 약간 교계에서 과연 이게 옳으냐 그러냐 뭐 이렇게 설왕설래 말들이 있었던 교회도 있었습니다. 뭐 그렇게 오십이 주 주면 평균 출석 교인이 사백 명 되겠죠. 근데 그게 의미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뭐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쁜 마음으로, 소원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성도들이 사백 명이 되면 그것이 건강한 교회인 것이죠. 맞습니까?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면 참 좋겠어요. 네. 또 바울이 왜 별이 되기를 권면하나요? 십팔 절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십팔 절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여러분, 왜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들 별이 되라, 하나님의 기쁘신 그 뜻을 소원하는 별이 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냐면 그게 기쁨이기 때문이에요. 그게 기쁨이 되는 방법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 인간은요, 아무리 이 좋은 것을 많이 누려도 언젠가는 권태롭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결혼하실 때, 결혼하실 때 그 남편과 아내가 어떻게 보이셨어요? 너무 오래전 일이라 기억이 안 나십니까? 다 너무 핸섬해 보이고 다 너무 아름다워 보였잖아요. 고개를 이제 좌우로 젓는 분들도 계시는데 <laughs> 우리는 다 신혼 때는 이 콩깍지가 씌워서 다들 이렇게 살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떠세요, 여러분? 왜 이렇게 밖에 안 나가나 싶고, 왜 이렇게 집에서 세 끼를 먹나 싶고 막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그게 왜 그러죠? 물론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이렇게 계속 그 이제 같은 사람을 보고 사니까 이제 그 기쁨이 이제 사라지는 거예요. <laughs> 사라지는 거거든요. 여러분, 아무리 잘생긴 연예인과 아무리 잘생긴 연예인이 결혼해도 뭐 바람도 나고 그러잖아요. 그 우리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죠. 아니, 저렇게 멋진 남편하고 살고 저렇게 예쁜 아내와 사는데 어떻게 다른 남자를 보고 다른 여자를 볼까? 그거를 전문 용어로 뭐라 그러냐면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이라고 그럽니다. 이게 뭐냐면 계속 아무리 좋아도요, 똑같은 그 상황을 계속 받아들이면서 살면 더 이상 이제 기쁨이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지혜가 뭔지 아세요? 계속해서 뭐 다른 남자와 여자를 보라는 뜻은 아니고요. 예, 계속해서 내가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을 통해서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예, 나만 나만 하고 나만 나만 하면서 나만 좋은 거 먹고 나만 좋은 집 살고 나만 좋은 차 타고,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어떤 맥락으로 보면 나의 구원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의 구원을 이루는 데에만 나의 생명을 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기뻐하는 것을 보는 것을 내가 기쁨으로 여기는 것. 그런 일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여러분의 삶의 기쁨이 끊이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미국의 그 하버드 대학에서 연구한 결과가 있어요. 그게 책으로 나왔는데 제가 책 제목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책에서 한계효용 체감의 법칙을 이제 증명하는 어, 책이었거든요. 그 무슨 얘기냐면 한 사람의 연봉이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야, 예, 올라가야 더 이상 그 돈을 통해서 내가 기쁨을 누리지 않을까를 이제 연구한 보고서를 이제 책으로 만들어서 낸 건데, 제가 정확히 기억나진 않는데요. 한 팔천만 원 선부터, 그러니까 연봉이 팔천만 원이 넘어가면 그때부터 돈이 불어나는 것으로는 기뻐하지 못한다라는 결과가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팔천만 원을 못 벌어봐서 잘 모르실 텐데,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저, 더 이상 이게 돈 들어오는 기쁨을 못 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모든 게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의 것들은 어느 순간 이후로부터는 그게 나에게 기쁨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나의 소원으로 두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그것이 한 번 행할수록, 그리고 두 번이 될수록, 세 번이 될수록, 네 번이 될수록, 그 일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정말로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을 내가 소원으로 두고 행한다면 그게 기쁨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아, 나는 교사 이십 년 했는데 아, 왜 기쁨이 없을까? <laughs> 나는 성가대 삼십 년 했는데 왜 어느 순간부터 내 마음속에 기쁨이 없을까? 왜 그럴까요? 그 일에 문제가 있는 걸까요? 사역에? 아니죠. 기쁨이 사라진 것은 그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나에게 소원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예전엔 소원이었는데 신앙생활이 오래 길어지면서 그 소원보다는 또 다른 소원에 내가 집착하고 또 다른 소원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그게 기쁨이 되지 않는 것이죠. 그 별이 되었을 때 찾아오는 기쁨이 어마어마하다. 지금 바울이 얘기하는데 얼마만큼의 기쁨이냐면 십칠 절을 보시죠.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너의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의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 이제 바울의 고백인데요. 전제는 뭐예요? 피를 드리는 거예요. 피를. 바울이 자기의 목숨을 드려도 기쁘다는 거예요. 언제요? 별이 되어서 다른 사람의 구원을 이루도록 돕는 그 사역만 할 수 있다면 내가 죽어도 좋을 만큼 기쁘다는 것이죠.
아, 정말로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에 이 별과 같은 성도가 많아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나의 안위와 나의 구원을 위해서 살지 말라는 뜻은 아니에요. 그렇게 살아, 사셔야죠. 그러나 그것만을 위해서 살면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영적인 기쁨이 사라지게 될 겁니다. 나보다 더 연약한 사람들, 아직 믿음이 온전함에 이르지 못한 사람들, 하나님은 믿지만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을 계속해서 교회 안으로 이끌고 구원에 이르도록 돕는 그 사역을 하는 그 성도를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그리고 그 사역이 저와 여러분에게 또 다른 기쁨을 선물해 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비전을 말하는 그 저의 설교가 그 열정이 아니라 스트레스가 되는 분들은 별이 안 되셔도 괜찮습니다. 네. 다 될 필요는 없어요. 저는 강요할 마음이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이 권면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별이 되기를 별이 되기를 소원하는 그 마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시는 성도와 함께 동역하면 되는 거예요. 교회는 그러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빛을 비추는 사역을 통해서 진정한 기쁨을 맛보기를 소원하는 성도들이 계시다면 별이 되시기를 소망하시고 기도하시고, 또 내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별이 될 수 있을까를 고민해 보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네. 근데 여러분, 지금 우리는 괜찮아요. 여러분 돌아가실 때까지 우리 <laughs> 교회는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의 삼십 년 뒤에 자녀들이에요. 우리가 별이 되기를 소원하지 않으면 우리 자녀들은 어쩌면 성광교회라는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못할지도 몰라요. 삼십 년 뒤에는 없어지는 교회가 돼도 괜찮으시겠어요? 오십 년 뒤에는 없어져도 괜찮으시겠어요? 나 신앙생활 할 때만 성광교회가 존재하면 되는 겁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선배들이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셔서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여러분의 사명은 다음 세대들에게 또 좋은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이죠. 우리 교회가 성광교회잖아요. 거룩한 빛 성광교회잖아요. 그런데 암흑을 물려줘서 되겠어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저는 이 새벽에 깨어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나만 구원을 이루면 된다고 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가 별이 되어서 후배들과 다음 세대들에게 거룩한 빛을 비춰야 되겠다라고 결단하고 마음 가운데 그 소원함이 있기를 바래요. 내 자녀가 우리 교회에서 제대로 신앙생활을 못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뭐 다른 교회에 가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할 수 없고요. <laughs> 근데 그게 아니라면 그게 아니라면 우리 우리 교회가 오십 년 뒤에는 지금보다 조금 더 좋은 교회가 돼야 하지 않을까요? 아닌가요? 지금 좋은 교회보다는 앞으로 더 좋은 교회가 돼야 되지 않겠어요? 그 정도의 비전은 공유할 수 있겠죠. 그렇죠? 앞으로 우리 교회가 더 좋은 교회가 돼야 되겠다라는 그 마음. 이 후배들과 다음 세대들에게 빛을 비추는 사역이, 그 사역이 주는 기쁨이 여러분 말도 못하게 큽니다. 청년들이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너무 감사하지 않으세요? 너무 기쁘지 않으세요? 그 청년들이 저는 교회에서 노는 모습만 봐도 좋던데. 예. 지난 주일에도 청년들이 저기 무슨 해수욕장 근처 가서 또 뭐 삼겹살 구워 먹고 그랬대요. 청년들끼리. 그것만 봐도 기쁘던데. 가서 좀 콜라라도 사주고 싶었는데 늦게 알았어요. 예. 갔을 텐데 늦게 알았어요. 여러분 그런 모습만 봐도 너무 좋지 않으세요? 교회에서 그런 청년들이 없어요. 여러분 교회에서 청년들이 놀질 않아요. 다 저기 밖에 나가서 놀지. 저기 젊음의 거리에서 놀지. 예. 근데 우리 교회 청년들이 교회에서 평일에도 모여서 놀고 또 수요일에는 같이 예배를 섬기고 주일에도 같이 예배를 섬기고 그런 모습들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나중에 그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나중에 장로 될 거 아니에요. 권사 될 거 아니에요. 돼야 되겠죠? 그럼 우리가 그렇게 이끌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사역에 동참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스트레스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또 <laughs> 뭐 그게 또 저의 역할이니까요. 여러분 어쨌든 오늘 설교가 좀 길어졌는데요. 우리 교회는 거룩한 빛을 나만 받는 성도들이 아니라 내 후배들에게 또 내 주변에 아직 어둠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거룩한 빛을 비추는 그 사역을 마음의 기쁨으로 소원함으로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성도들이 여기저기서 많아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